오늘은 진짜 첫 배다.
고기 다 죽었어.
<laughs>
야, 딱 철되면 딱 오는 거 딱 체크해놨는 거야. 네. 네. 자, 통영 낚시 2일차. 아, 오늘은 전마선으로 왔어요. 아, 여기는 1년에 한 번씩 꼭 오는 데고요. 1년치 반찬 잡으러 왔어요. <laughs> 반찬거리. 채비는 빙글빙글 3단 채비에 맨 밑에 카고망에 밑밥 가득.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매년 진짜 이 낚시만 기다려. <laughs>
근데 이게 수심이 어디에서 입질이 올지 몰라요. 초반에 많이 해봐야 돼요. 어우, 왜 이렇게 깊어? 여기 수심은 한 22m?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바닥 찍었다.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단 10바퀴.
그럼 나는 5바퀴.
그러니까 너는 그 10바퀴 밑으로 해놓고, 삼촌은 10바퀴, 뭐 15바퀴 이렇게 해볼게.
응.
어디서 올지 몰라. 아무도 몰라 이거.
수심주가 빨리 찾아야지.
그럼.
오.
낚싯대 쉬는 거 봐요?
<laughs>
<laughs>
뭐 같아? 고등어 같아? 어?
고등어겠지 뭐.
오, 옆으로 엄청 가. 이야. <laughs> 사이즈 좋은데?
아니야, 그렇게 좋진 않은데 딱 먹기 딱 좋은 사이즈네.
한추 수심 몇이야?
바닥에서 4바퀴.
바닥에서 4바퀴. 오케이. 고등어 다 죽었어.
아, 30마리만 잡고 가자. 뭐 조업하러 온 것도 아니고.
30 받고 30 더.
60마리?
<laughs>
아, 60마리 힘든데.
일단 시간 없다. 나도 빨리 던져야 된다.
뭐야, 내리자마자 바로 불었어. 모르겠어.
아, 나 내 거 던질 시간이 없는데? 아, 정말. 고등어다. 옆으로 막 간다. 오, 아, 전갱이다. 아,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아,
오.
이 입질이 미끼 끼는 게 너무 힘들어서 참깨지렁이 좀 잘라서 쓰고 있는데 그래도 잘 되네.
<laughs> 꼭 크릴 아니어도 되네.
너도 지렁이로 해. 미끼 안 껴도 돼.
<laughs> 안 갈아줘도 되지.
자주 안 갈아줘도 돼.
으라차차.
차차차차차차.
고등어네.
바쁘다, 바빠. 아, 저 고기 빼줘, 빨리.
아, 뭐, 난 촬영도 하고 고기도 언제 빼.
아, 시간이 없어, 나.
아, 잠깐만. 고등어지? 힘 좋아?
오, 너무 좋은데?
<laughs>
방금 나 못 건질 뻔했어, 삼촌.
낚싯대 빠질 뻔했지?
어.
그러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고.
잠깐, 잠깐. 어, 어디가? 나 이거 하다가 아닌가? 어. 어디가? 어디로 가볼까?
오,
어떡해.
도움 아니야, 이거?
우와.
야, 사이즈 좋다.
어, 전갱이야. 아니, 고등어, 고등어.
아니야, 고등어야. 오, 크다, 이제.
커졌다, 더 커졌다.
응.
아까 오전보다, 그치?
엄청 커졌어.
고등어여라. 고등어, 고등어, 고고고고, 고등어.
아, 째질 않는데.
아, 어? 아니야. 얌전하게 올라. 어, 오, 고등어, 고등어, 전갱이, 전갱이.
어우, 고등어.
고등어네?
고등어.
<laughs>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야?
아, 공부 좀 해.
<laughs> 어, 고등어, 고등어. 나 고등어 킬러야.
야, 넌 큰 것만 붙나 봐.
어, 낚싯대 들 수가 없어, 이거. 아, 어떡해. 어디가?
손맛 자기만 보네.
어, 우와, 너 두 마리야.
쌍거리야?
아, 쌍거리대 하나는 망상어야.
망상어 하나, 고등어 하나?
고등어 하나.
망상어는 꼭 참돔만 해.
얘도 먹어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방생해.
오! 아, 삼촌 쌍 걸렸는데.
쌍거리였다고?
어, 아, 전갱이는 사이즈가 아쉽네요, 올해.
아, 전갱이 작다. 야, 입질 입고.
오, 내 거. 아, 내 거 걸렸어.
걸렸어?
어떡해.
가만 내비둬봐. 고기가 풀고 나오게.
어, 내 건 입지 그냥 막아.
전갱이다. 아, 전갱이 큰 게 왜 안 나오지?
아, 전갱이도 아닌 것 같아. 너무 작아.
<coughs> 망상어야, 그러면.
오, 아니야. 그래도 전갱이다. <laughs> 아, 작년에 전갱이 엄청 컸는데.
그러니까 전갱이 사이즈가 아쉽다. 아.
아쉽다, 진짜. 던져본다.
아유, 크다, 망상.
오,
망상도.
지금 낚시 공장 풀가동이다.
잡는다, 이번엔. 바로 입질 와요. 아, 고등어 아닌데, 이거 입질이? 또 먹지 당한 것 같아. 그냥 바로 순삭이네, 순삭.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 아, 고등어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씨!
아, 망상어.
또. 얘 용서할 수 없어.
갈매기 줘버려.
얘, 너 안 되겠어. 너 이거, 이놈 새끼 이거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 하나. 갈매기 있어. 갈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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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도 망상어는 안 먹는 거 아니야? 얘들아! 망상어가 새우깡보다 맛없다는 게 증명됐다. <laughs> 갈매기! 이거! 에이! 오, 입질 바로 와. 망상어 아니겠지 또. 오! <laughs> 볼락! <laughs>
별게 다 나오네. 저 내가 떼어줄게. 아, 볼락도 좀 크면 좋은데.
그니까.
아, 오늘 전갱이하고 다른 게 마음에 안 드네. 뭐야?
쓰리거리.
쓰리거리?
<laughs> 먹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
먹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근데 내리자마자 그냥 막 먹었어, 얘네.
와,
아,
야, 이것 때문에 못하겠다 오늘. 아, 진짜 망상어하고 전갱이 작은 게 엄청 달라붙어. 아,
이거는 먹으려나, 갈매기가? 갈매기!
저거 멀리 던져줘봐, 오나.
던져놓을까? 쟤 쳐다보고 있을 때. 갈매기! 슈!
어?
오, 가져간 것 같은데.
어?
아!
못 잡았지?
못 잡았어. 망상어 가자. 너네 이제 용서할 수 없어. 망상어! 야!
간다! 아유, 못 잡았어.
아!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laughs>
야, 너 내가 잡히지 말라 했지, 망상어. 그러게. 미안하다.
3차 시도.
갈매기들! 간다! 야! 가져갔나?
못 가져갔어. 어, 가져갔어, 가져갔어.
<laughs> 가져갔지, 가져갔지.
어, 갈매기 대단한데. 거리.
고등어 쌍거리야? 아, 하나 전갱이다.
아니, 무조건 전갱이.
아, 그 어려운 망상어와 전갱이를 뚫고 고등어를 잡아내다니.
어머. 어, 안 돼.
떨어졌어?
아, 몇 마리만 더 잡고 가자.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아, 망상어 때문에 못하겠어요. 아, 진짜.
<laughs>
원래 망상어 이렇게 안 잡혔었는데. 아,
우리 채비가 잘못됐나?
아니야. 워낙 망상어하고 볼락 잡은 게 막 덤벼, 막 덤벼.
<laughs>
바늘은 하나인데 한 10마리씩 덤벼.
맞아.
큰 망상어 아니냐?
올라오기 전까지는 설레. <laughs>
고등어네. 작다, 그건 방생해라.
작은가?
작아.
망상은 확실히 아니야, 삼촌.
망상어 아니야. 옆으로 가잖아.
<laughs>
오이, 괜찮아.
얘 사이 좋다. 오, 갈매기 온다, 삼촌. 숨겨.
줄 수 없어, 이거.
이건 안 돼. 오, 자세 무슨 일이야. 현지인 아니야? <laughs> 고등어 맞아?
아, 몰라. 망상어인가? 아, 얘 옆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 고등어.
어, 고등어다, 고등어다.
어이,
오유.
어이, 사이즈 좋아.
아, 어, 갈매기 조심. 오! <laughs> 맛있겠다.
어휴, 통통하다. 이거 기름이 찼어요.
아, 회 먹어야 되는데, 아, 회 먹을 시간이 없네. 시간이 없어.
사실 회는 전갱이 생각할 것 같거든. 전갱이가 너무 작아. 고등어 뭐 이 정도면.
입질은 엄청 셌는데. 아,
어휴, 엄청 세겠다, 야. 엄청 큰데 뭐.
갈매기 불러라. 안 되겠다. <laughs> 고등어 확실해?
어? 빠졌나 보다.
<laughs> 갑자기?
아, 엄청 셌었는데. 아, 너무하네, 이거.
뭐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두 마리가 잡혔었나? 아,
아, 망상망상.
꺼, 꺼, 카메라 꺼. <laughs> 아, 이게 아니었어, 이 맛이.
더듬지 마.
아,
잘 잡네. 이번에는 오전보다 오후가 더 잘 나온다.
밑밥이 없어도 돼. 루어 낚시 하듯이 꽂아서. 이 기술이라는 거지, 이게.
진짜 고등어 맞습니까?
낚싯대 쉬는 거 보면 안 보여.
지금 너무 많이 속았어, 다른 애들한테. 어휴.
어우.
오유, 사이즈 좋아요. 저기 벌써 보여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유유유유유. <laughs> 그 밑에 볼락 엄청 작은 거 같이 잡힌 것 봐.
어휴.
어우, 이만해야지 고등어가. 그래도.
아, 고등어만 잡히면 진짜 재밌는데.
이런 애들 때문에 이런 애들.
이런 너무 힘들어 지금 걸러내는 게.
아이, 얘 갈매기 하나 줘.
입질은 너무 많고. 메기
잠깐만. 자, 갈매기 끝.
혼줄 한번 보여줘야지. 가져간다? 어우, 싸움 난다.
숨은 그림 찾기야? 너 어떤 놈이 가져간지 몰라.
전투 낚시했다 오늘. 전투 낚시.
여기서 오면 실시간이 없어. 단점이야.
아까 입질 없을 때 아까 뭐지? 점심에 잠깐 끊겼었잖아. 그때 잠깐 쉬고, 그치?
그때만 그러고 나머진 바빠. 의자!
오, 잡은 고기 많네. 완전 온리 100% 고등어. <laughs>
전갱이는 너무 작아요. 그래서 다 방생했어요. 한 200마리 방생했어요. 자, 이 고등어 가지고 바로 넘어가서 요리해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잡아온 고등어는 깨끗하게 손질해 줬습니다. 바로 요리해서 소주 한잔 할게요. 자, 세 가지 요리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요리는 고등어 무조림, 두 번째 요리는 묵은지 김치찜, 세 번째는 가정에서 가장 많이 먹는 고등어 튀김. 자, 바로 요리해서 소주 한잔 먹어야 돼요. 자, 양념장은 승희가 미리 다 만들어 놨고요. 살짝 발라주고, 나중에도 한 번 더 뿌려야 된다고. 이게
맛있겠다.
싹 발라놓고, 그 다음에
조림.
조림 나중에도 넣어야 되니까 이 정도. 여기다가 물을 살짝 넣고 이제 끓이기 시작하면 돼요. 됐어. 자, 고등어 튀김은 그냥 살짝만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보니까 엄청 큰데 고등어?
그렇게 작진 않아. 커. 근데 좀 있으면 더 커지겠지, 여기서.
응.
고등어로 먹을 수 있는 걸 다 먹네, 거의.
다 먹는 거지. 저번에 숯불 고갈비 먹었으니까. 자, 김치찜엔 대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 김치찜은 양념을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간을 보니까. 그 다음에 조림은 양념장을 조금만 더 넣고, 양파, 대파, 청양고추 수저로 깨지면 끝이에요. 자, 고등어구이는 제가 한눈판 사이에 살짝 탔어요. 여기 싹 긁어내고 먹으면 돼. 아, 진짜 정성껏 구웠는데.
1번 요리.
묵은지 고등어찜은 완벽하고요. 조림도 완벽합니다. 자, 다 완성이 됐으니까 바로 먹어볼게요.
이야.
모듬이지, 모듬. 모듬 밥 반찬, 술안주. 빨리 걸고 와. <laughs> 카메라 배고파 죽겠어. 겁나 푸짐하다.
<laughs>
자, 일단 구이부터.
삼촌이 태우구이.
요건 안 탔어. 요거는 요 앞에 게 탔어.
<laughs> 이 뒤에 돌려봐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돌리는 거 아니야. 큰일 나. 어른들한테 혼나. 뒤집어 먹음. 여러분, 소금 하나도 안 탔어요.
와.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확실히 기름이 찼어.
그리고 뭔가 숯불에 구운 느낌처럼 구웠는데, 삼촌?
오래 구웠지. 아, 불 조절을 실패했어.
<laughs>
그냥 고등어구이에다 밥에다가 고등어 한 입이면 아시죠, 여러분? 밥 두 공기 뚝딱. 이거 봐, 이거. 응? 얼마나 잘 구웠으면 뚝 떨어지죠.
이렇게, 와. 그냥은 못 먹지.
한잔 해야지.
너무 맛있다.
비린내 1도 없지.
왜 이렇게 이 맛에 잡으러 간다.
아, 요번에 다 좋은데 아쉬운 게 전갱이가 큰 게 없어요. 아우, 또 겨울이라고 볼락 새끼는 얼마나 붙는지.
응. <laughs>
볼락, 망상어, 진짜 전갱이 작은 거 거짓말 안 치고 200마리 넘게 방생했습니다.
아, 진짜 고등어가 먹을 시간을 안 주는 것 같아, 걔네가.
또 얘네가 빠르니까 고등어가 한번 싹 들어오면 먹긴 먹어요.
응.
근데 얘네가 저쪽 놀러 갔다 와서 딱 다시 우리한테 올 때는 다른 잡어들이 붙는 거야.
응. 그래도 입질이 없는 것보다 훨씬 재밌어. 고향에 본 것 같아.
다음 뭐 먹어볼까?
김치찜. 삼촌 빨리 퍼.
먹어, 먹어. 먼저 먹어.
와.
이 또 김치찜은 부드러운 맛이 있죠.
이렇게 김치 싸서 먹어야 돼.
찜하고. 그럼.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다.
아, 여기에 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 밥 한 수저.
와. 삼촌, 한 잔 해야 되나, 안주야.
싹 다 밥도둑, 술도둑.
<laughs> 다시 차 시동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통영 가야 될 것 같아.
아, 멀긴 정말 멀다.
<laughs> 너무 힘들어, 그치?
둘이 또 교대로 운전을 해도 멀더라고요.
그래도 내년에 또 갈 거야. 이 맛을 어떻게 해?
아유, 초겨울, 늦가을에 무조건 한 번씩 가야 되는.
응.
너무 열심히 낚시할 필요도 없어요. 잘 안 나온다. 이게 안 나오는 시간대가 있거든요.
응.
그러면 승희 같은 경우는 낮잠을 잤어요. 의자에 앉아서.
<laughs>
그러다가 저 끝쪽에서 함성 소리가 들린다. 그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네. 잠 잘 오더라고. 햇살 쫙 받으면서 바다바람 살랑 불고.
처음에는 이게 배 흔들림 때문에 신경 쓰이거든요.
응.
10분만 지나도 그거 신경 안 써요.
어우.
고기 잡냐고 바빠서.
딱 고기 안 나올 때 식사 시간이지, 다들, 그치? 고등어 회 못 먹고 온 게 좀 아쉬워.
너무 바빠갖고 왜 뜰 시간이 없었어.
먹을 만큼 충분히 잡긴 했어요.
아, 충분하지. 잡아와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한 끼가 아니죠.
응.
몇 끼 먹을 수 있어요.
삼촌, 한쌈 해.
한잔해?
응. 나 삼촌 고등어 안주 너무 좋은데?
좋아. 맛있어.
술보다 밥인데요? 밥이 너무 맛있어요.
난 너무 좋은데? 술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거 너무 좋아.
너 반주 좋아하잖아.
응.
뭐 나이도 어린 게 이렇게 반주를 찾아?
최고야. 가위바위보에서 밥 한 공기 더 갖고 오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가서 먹으면 되지.
<laughs>
오늘 야외에서 요리를 하려고 했는데, 아, 바람이 너무 심해요.
응.
솥뚜껑에 그냥 딱 먹어야 되는데. 다음. 자, 조림. 와, 이거 보세요. 야,
놔주는 줄 알았어.
말씀을 하시지.
<laughs> 조림은 또 무랑 같이 먹어야 돼.
무, 감자.
응. 설렌다.
이게 진짜 신선하거든요, 지금. 어젯밤에 도착해서. 눈깔 보면 알아.
아, 근데 그날은 못 먹겠더라고요. 도착한 당일에.
그걸 못 먹지.
<laughs> 운전 그렇게 하고서.
거의 영혼 없는 먹방이 돼요. 그럼 아무리 맛있어도. 푹 자고 일어나서 진짜 맛있게 즐겨야지.
음.
어디 조림은 어떤가?
음.
야, 삼촌 조림이 난 것 같은데?
진짜?
김치찜도 맛있는데,
응. 두 개 중에, 나는 1등 구이, 2등 조림, 3등 김치찜.
나는 1등 조림, 2등 김치찜, 3등 구이.
응. <laughs>
아예 태워서 정 뚝 떨어졌어.
아, 구이 진짜 맛있는데 왜?
노릇노릇하게 그냥 정성껏 하다가 잠깐 <laughs> 나갔다 왔더니 이렇게 됐어.
<laughs>
조림 진짜 맛있네. 양념장도 죽이겠다. 요즘 아주 그냥 요리에 그냥 물 올랐어.
기억이 안 나, 뭐 넣었는지 근데.
이 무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무.
감자 대박이야.
감자 맛있지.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여기 오니까 너무 좋다. 마음이 편하다.
아, 그리고 옥영호 그 작은 사장님께 고백할 게 있는데요. 그날 내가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마선에 고기망이 이렇게 통발처럼 돼서 한쪽 막혀 있고 이게 그냥 이렇게 누우면 되게끔 편한 고기망이 있거든요.
예, 고기통, 고기통.
아, 그걸 제가 청소하냐고 묶었다가 이제 잘 묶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더듬지 마, 더듬지 마.
가만히 있어! 묶어놓고 배 청소를 하고 보니까 없는 거예요. 엄한 데다 묶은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고백했으니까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그리고 맨 저쪽에서 세 번째 배 낚시하시다가 혹시 그 망이 걸릴 거예요. 그럼 문어 아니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거 좀 올려주세요. 벌은 달게 받겠습니다. 다 내년에 가서. 혹시 거기 전마선 타실 분들은 저희가 설명란에 자세하게 적어둘 테니까요. 가서 즐기실 분들은 즐기시면 돼요. 작은 선생님 이거랑 퉁.
<laughs>
아, 진짜 어디 갔냐, 나 황당해갖고.
배 타야 돼가지고 우리가 또 확인을 못했어, 그치?
아니, 내릴 때 내가 선생님 저 망을 빠뜨렸어요.
음,
<laughs> 죄송해요. 막 그러고 올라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그냥 막배 타고 나왔잖아.
그치?
너무 많은
인파.
사람들이 계셔가지고. 그러고 내리실 줄 알았더니 배 끌고 다시 슝.
음. 고등어 살 진짜 많다. 얘 진짜 얘 좋은 생선이다.
고등어?
음.
그래서 국민 생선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니까 이 국민 타이틀 갖기가 쉽지 않은데 국민 삼촌 아니에요?
그 정도로 유명해?
<laughs>
무슨 국민 삼촌이야? 씨, 고기망이나 바다에 빠뜨리는 게.
아, 완벽해, 삼촌.
지금 시간이 딱 점심이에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지금 너무 완벽해. 바람은 불지만 온도가 그렇게 낮지도 않고, 그치? 맛있고, 낮술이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두 부류가 있는데, 잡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잡아서 먹는 거 즐기시는 분들.
어.
잡아서 무조건 드세요.
나는 못 먹는 걸 잡는 게 싫어.
제일 좋아하는 게 승희가 잘 잡히는데 맛있는
고등어, 쭈꾸미.
생선들. 그럼 내가 항상 가면 촬영이 안 돼, 거기. 삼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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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야 나중에 찍어. 너무 재밌으니까 촬영이 안 되는 게 단점이다.
나 입질 올 때 삼촌도 입질 오니까 서로 못 찍어줘요.
맞아요. 그게 회유성 어종이잖아요.
응.
한번 쑥 몰아칠 때 4대를 던지면 4대 다 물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양 옆에 밑밥을 엄청 많이 사용하시는 분 중간에 낑기면 밑밥 없어도 잡아요.
맞아요. 저희는 이번에 양옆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일찍 나가가지고, 그치?
외로웠어.
<laughs> <laughs> 우리 혼자만의 싸움이었어.
예, 눈맛, 손맛 이것도 있지만 옆에 잡으신 분 보는 눈맛도 또 있거든요.
맞아요.
와, 몇 마리인데 저렇게 낚싯대가 쉬어?
저희 계속.
이 쉬는 것만 보면 알아요. 힘새만 보면,
고등어다.
저건 볼락이고 저건 망상어고 저건 전갱이고, 와, 이거는 고등어 쌍굴인데? 이렇게 보면 알아요.
고등어, 삼촌, 저희 고등어다. 낚싯대 담고, <laughs> 막 이렇게.
야, 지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그리고 저쪽 보면 낚싯대가 막 이렇게 부러질랑 말랑해요. 그럼 냅다 담가야 돼요.
그렇지.
걔네가 곧 우리한테 오거든요.
우리 안 잡힐 때 우리 미끼 아깝다고 안 담갔잖아, 낚싯대.
그럼 저희가 아마 거기 전마선 중에 가장 조금 잡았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뭐 한 2시간 하고 밑밥이 떨어져 가지고 그 다음부터 밑밥 없이 잡은 거예요.
맞아요.
밑밥만 있어봐.
우리가 <laughs> 우리를 너무 과대평가했어. <laughs> 2시간 낚시하면 뭐, 막 이러면서.
하여튼 거기서 꼴등을 했다. 자, 오늘 멀리 통영까지 가서 국민생선 고등어 먹을 만큼 충분히 잡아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요리 해봤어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최고야.
아, 왜 괜히 국민생선 부르는 게 아니야. 아쉬운 점은 전갱이가 작았다.
작았다.
전갱이 컸으면 그 자리에 썰어서 먹으면 진짜 기름이 꽉 차갖고, 아, 조만간에 다시 가.
전갱이 진짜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천천히 즐기면서 먹어. 아, 근데 밥을 다 먹었어. 좀만.
에? 언제 먹었어?
아니, 밥 다 먹었어.